시작할까요? 간절기라는 계절이 또 짧지만 강력한 인상을 주기도 하고 음악을 또 간절하게 바라기도 한다. 그래서 저희가 간절기 발라더라는 키워드를 여기저기 서치를 해봤는데 이걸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는 아직 아무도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키워드를 사실 쓸 법도 하거든요. 왜냐면 바이럴에 워낙 키워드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. 그런데 아직 이걸 사용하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 가능하다는 어떻게 보면 살짝의 메리트가 있기도 했고요. 그 이외에 또 저희 이런 아이디어에 대해서 준서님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.
아, 네네. 너무 좋아요.
아, 정말.
사실 저 약간 B급 좋아해서 이게 참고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어떤 이게 예를 들면 저 작업실 같이 쓰는 친구가 두 명이 더 있는데 다 이제 좀 문제 있는 친구들이라 가지고 그래서 좀 재밌는 거 좀 좋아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아웃풋은 조금 되게 그래도 좀 고퀄인데 뭔가 시각적으로는 되게 병마신 느낌이 있다라는 그런 걸 좀 하고 싶어가지고 최근에 처음 한 게 올라갔는데 이렇게 이게 좀 별로일 수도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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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보여주세요.
별로일 수도 있는데 그냥 기대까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보통 세 명이서 그냥 부르는데 보통 평상에 앉아 있거나 서서 있거나 그렇잖아요.
보여주세요. 네.
근데 두 명은 앉아 있고 저 혼자 서서 허공 바라보고 있고 약간 이런 약간.
네 눈 속에 가득 차오르는 달빛, oh, 소리 없이 고통 속에 흘러넘치는 이 밤. Baby don't cry.
근데 이게 100%는 아닌데 이제 제가 꼭 서야 된다 하더라고 애들이.
그런 이미지, 그런 롤이시군요.
네, 근데 이렇습니다.
맞아요.
저를 깎아 주셔야 돼요. 이게 저는 이렇게 막 발라더란 느낌보다는 좀 약간 저만 좀 재밌네 가는데 재밌는데 생각보다 노래 좀 하네 약간 요런 느낌이 좀 더 가깝게 가기가 조금 쉽지 않을까.
음. 아. 음. 아, 그렇구나.